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laughs> 박스를 뜯다가 깜빡하고 원래 언박싱을 찍으려 그랬는데 이미 윗부분은 지금 뜯은 상태에서 문득 생각이 나가지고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일단 박스 크기가 굉장히 큰데 이것이 바로 워 포 사이버트론 트릴로지의 최종 보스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컬렉션에서 최종 보스를 할 수 있는 바로 그 유니크론입니다. <laughs> 어떻게 저는 나중에 그 펀딩을 놓쳐가지고 추후에 나오는 물량을 어떻게 용케도 구하긴 했는데 일단은 박스 크기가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이건 뭐, 이야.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윗단을 열어봤는데 매뉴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원래는 노란 선으로 이렇게 엮여 있어요, 한번. 근데 일단은 제가 끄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매뉴얼이 엄청 두껍습니다. 일단 저는 일단 중국 쪽에서 풀린 물량을 구해서 그런지 일단 매뉴얼에 중국어로 써있네요. 아마 펀딩한 국가별로 따로따로 언어가 쓰이지 않을까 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두껍고 매뉴얼 자체는 한 31페이지까지 쓰여 있네요. 야, 두껍습니다. 일단. <laughs> 목이 떨어진 유니크론의 모습도 보이고 전체적으로 매뉴얼이 이쁘네요. 뭔가 카툰 형식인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첫 번째로 보이는 거는 요 A parts, 그 유니크론의 뼈대, 행성 주변에 있는 뼈대가 이런 식으로 보이고, 그리고 B parts 이런 식으로 또 다른 뼈대가, 와, 진짜 큽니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스탠드와 스탠드 받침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유니크론을 세우기 위한 그런 받침이겠죠. 이건 뭐 거의 의자 받침이랑 거의 동일하네요. <laughs> 일단은 파츠를 좀 치우고 A parts, B parts, 그리고 요 스탠드 파츠까지. 자, 본체를 꺼내야 되는데 끊지 말걸 그랬네요. 손잡이가 없습니다. 일단 뭐 어쨌든 꺼내보긴 해야겠죠. 자, 이렇게 열면은 아마 위쪽으로 딱 따로 분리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일단 안쪽에 이렇게 거대한 유니크론이 등장을 했습니다. <laughs> 일단 유니크론 본체를 꺼내기 전에 먼저 옆쪽에 있는 요 유니크론 C parts, 그리고 D parts, 아마 자잘한 그런 파츠겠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유니크론의 머리가 여기 따로 들어있네요. 와, 디테일이, 와, <laughs> 디테일이 살벌합니다 진짜. 오, 유니크론의 머리 E parts고요. 자, 본체를 꺼내봐야겠죠. 유니크론 본체를 꺼내보도록 하죠. 으아. 으아. 와, 보이시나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무거운데요, 이거? 이게 따지고 보면은 사이버트론의 지구본을 할 수 있겠네요. 와, 진짜 무겁다 이거. 오, 여기에 유니크론의 입구도 보이고요. <laughs> 분색이, 와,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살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괜히 펀딩 제품이 아니네요. 어우, 떨어질까봐 무섭다. 와, 디테일이 어마무시합니다. 일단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자, 일단 매뉴얼에 나온 대로 보시면은 여기 지금 화면에서는 좀 반대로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스탠드부터 설치하도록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laughs> 일단 모든 작업은 유니크론을 스탠드에 올리고 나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파츠까지 모든 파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보니까 D 파츠에 유니크론의 그 파괴된 모습, 그런 모습이 이렇게 보이네요. 네, 뭐 어쨌든 자, 일단 매뉴얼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매뉴얼대로라면은 요 파츠를 일단 요게 스탠드 파츠죠. 스탠드 파츠를 잠깐 준비해주고, 아이고, 그리고 또 다른 스탠드 파츠. 네. <laughs> 이것도 이런 식으로 따로 준비를 해주고요. 보자. 오. <laughs> 몽둥인데요? 와, 진짜 큽니다. 우리 매뉴얼을 보면은 D parts에는 부품도 필요했는데 잠시만요. D parts를 보시면 일단 이것도 테이프를 뜯어서 이렇게, 아유, 되게 안 뜯어지네. 자, D parts 안에 요런 파츠가 들어있거든요. 요게 또 필요하다고 하네요. 자, 매뉴얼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꺼내서 자잘한 파츠는 여기다 잠시 두고, 자잘한 파츠가 많네요, 생각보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유니크론의 파괴된 얼굴과 입 벌리고 있는 얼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 파츠를 이쪽 아래쪽에 보관하게 돼 있더라고요. 여기에다가. 이거는 이제 아마 펀딩 상품일 거예요. 일정 기간 동안 펀딩을 성공하면은 이제 주는 파츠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8,000명 이상이 모이고 펀딩이 완료가 돼서 첫 파츠를 넣어준 걸로 기억하고, 아마 요 파츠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요 파츠 보이시나요? <laughs> 보면은 핫로드와 갈바트론입니다. 이런 식으로 파츠가 들어있습니다. 자, 어쨌든 결합을 시켜보도록 하죠. 자, 일단 요 두 개 파츠, 근데 지금 보니까, 자, 이건 일단 유니크론 얼굴이에요. 파손된 유니크론 얼굴, 그리고 턱. 이거는 그 원작에 있는 그 두턱. <laughs> 그 턱, 그 파츠인데, 그리고 의외인 게 이런 파츠가 들어있었네요. 아크입니다. 아크. 소형 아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야, 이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어쨌든 아크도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데, 일단은 여기에 들어가는 파츠는 이 부서진 얼굴 파츠가 아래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보자. 쪽에다가, 이게 보시면은 여기 홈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홈대로 얼굴을 맞춰서 넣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가 근데 도색 까질까봐 꽉 못 넣겠네요. <laughs> 아까워. 됐네요. 이거 이 모습 되게 기괴한데? <laughs> 자, 그리고 아래쪽에다가는 턱 파츠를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일단 요거는 요것대로 그냥 보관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핵심은 요거죠. 자, 이거를 이 아래쪽에 결합하듯이 이런 식으로 밀어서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 뒷부분에다가 요 스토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스탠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니크론을 세워놔야 되는데 이 부분, 그러니까 매뉴얼은 보시면은 좀 되게 불친절한 게 그냥 올려놓으라고 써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냥 올려지지가 않거든요, 당연히. 자, 이 부분이 이제 그 스탠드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여기가 이렇게 두껍습니다. 근데 이 구멍은 아닌 것 같고 아무리 봐도. 근데 이 부분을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매뉴얼에선 그 부분이 없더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열어줘야 돼요. 일단 열어주고 나서도 제가 조금 뭔가 되게 헷갈렸는데 알고 보니까 이 부분 여기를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줘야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을 따로 설명하는 것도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대로 무게를 통해서 눌러버리면은 여기가 좀 파손이 될 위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이걸 설명 안 해줬는지 참. 네, 어쨌든 일단 방법은 알았으니까 이제 바로 세워놔 봐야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유니크론을 세워놓는데 성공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애매한 게 이거 분명히 한정판이거든요. 거기다 펀딩까지 받고 내놓은 제품인데 이 부분, 그러니까 여기 이 넣는 부분, 이 넣는 부분을 설명을 되게 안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아까 얘기 드렸듯이 넣어두고 이제 안쪽으로 쑥 넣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쪽 부분이 플립이 돼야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 부분을 제외하고서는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긴 하는데 살짝 불안한 거는 여기가 너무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파손이 되지 않을까 조금 우려가 되네요. 자, 그래도 전체적인 퀄리티는 야, 기다려온 보람이 있는 만큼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기믹이 바로 요거거든요. 여기를 짠! 야, 행성포식자에 걸맞는 그런 퀄리티로 나오긴 했습니다. 야, 아이고, 언박싱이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쨌든 조금 더 상세한 리뷰는 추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유니크론 완성 리뷰까지 잘 기다려 주시고, 자, 그럼 다음에 봐요.